이번에는 구세범 아나운서가 준비한 소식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몸개그의 달인 그리고 구십육억 원의 사나이 박석민 선수를 제가 만나고 왔습니다. 매거진톡에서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프로 데뷔 십이 년 만에 새 유니폼 갈아입은 구십육억 대박의 사나이 박석민 선수. 엔씨의 새 해결사로 떠오르며 두 번째 꿈을 향한 힘찬 시작을 알려왔습니다.
엔씨 다이노스로 새롭게 출발한 천재 타자 박석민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와, 너무 잘 지내신 거 아니에요?
너무, 어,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살이 찌네요.
<laughs> 사실 솔직히 좀 걱정했거든요.
네, 네.
이 유니폼이 안 어울릴까 봐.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세요.
전 뭘 입어도 잘 어울려요.
<laughs> 후배 선수들이 박석민 선수 칭찬을 너무 많이 해요. 석민이 형 때문에 팀 분위기가 너무 좋다고.
아, 그렇습니까?
네.
석민이 형이 너무 이 개그맨의 피가 흘려가지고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러다 보니까 팀 분위기도 더 올라오는 것 같고.
어딜 가든 이렇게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할 수 있는 비결이 뭔가요?
모르겠어요. 그냥 그렇게 봐서 좀 좋은데, 그냥 항상 야구장에 나오면 웃으려고 하고, 어, 어차피,
뭐 좀 많이 사주시나요? 선수들한테?
네, 저는, 저는 후배들한테 좀 많이 사는 편입니다.
<laughs> 어, 진짜요? 어떤 거, 어떤 거 좀 사주세요?
뭐 먹고 싶은 건 다 사주죠.
오!
저는 뭐 먹는 거에는 돈을 아끼지 말자.
저는요? <laughs>
언제든지, 언제든지요. 네.
박석민 선수의 인기 비결은 밥.
네.
후배들에게 밥을 많이 사준다.
그렇죠. 네.
어.
아, 근데 엔씨 후배들은 아직 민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아. 아, 어쩐지 박민우 선수가 그렇게 <laughs> 좋아하더라고.
아니.
그 후배가 박민우 선수였습니다.
아, 그래요? 아.
확실히 지금 한 곳에서만 오래 계시다가 지금 처음으로 이적을 하셨잖아요.
네. 네.
느낌이 조금 이상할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은 없지 않아 있죠. 어, 십이 년 동안 한 팀에서 하다가, 어, 좀 어색한 면은 있는데, 음, 솔직히, 아, 여기서 좀 처음 말하는 것 같은데, 한 달 반 동안은 저 혼자 있으면 계속 눈물이 나더라고요.
네. 네. 어머.
그만큼 내가 그전 팀에 애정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이제 일단 엔씨라는 팀에 와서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팀에 빨리 적응하는 게 사실 좀 많이 힘들었어요. 네.
걱정은 no no. 시범 경기에서 사 할 타율을 기록하며 그 가치를 제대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삼성을 상대로 시범 경기에서 홈런을 시원하게 날렸습니다.
네. 네. 제가 아마 불쌍해서 하나 맞, 맞춰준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그런 거예요?
네, 네.
시범 경기에서의 이 성적은 만족을 하시나요?
네. 근데 시범 경기 뭐 잘 맞는다고 뭐 만족하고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시범 경기는 그냥 준비하는 과정일 뿐, 뭐 잘 쳤다고 기분 좋고 못 쳤다고 기분 안 좋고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일단 준비가 얼만큼 잘 되냐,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정규 시즌에도 지금처럼만 하면 전혀 문제 없겠네요. 그런데 엔씨에서는 진지남으로 불리고 싶다면서요?
요즘 좀 이미지를 바꾸려고 한다는 소문이 들리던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laughs> 어, 개그 같은 거는 하기 싫다, 이제.
네.
어, 나는 진지하고 싶다.
그거, 그거는 원래부터 하, 뭐 나는 그런 부분에서 좀 싫어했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박석민 선수 왜 그런 쪽으로 이렇게 좀 알고 있죠?
아마 그 선수들이 안 하는 걸 제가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아, 뭐 예를 들어 어떤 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타석에 도는 것도 다른 선수들은 안 하거든요.
네.
근데 저는 하니까 그렇게 봐주시는 거 아닐까요? 네.
아, 이렇게 봐주니까 약간 좀 불편한가요?
일단 선수는 실력이 우선이 돼야 되니까 그냥 실력으로 좀 인정을 좀 받고 싶어요.
음. 아. 그리고 저희가 팬분들한테 질문을 좀 받아봤거든요.
네.
팬들의 궁금증 지금 해결해 드릴게요.
이번 에프에이로 구십육억을 받았는데 그 돈을 어디에 썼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거는 <laughs> 저도 궁금해요.
네. 물론 제가 야구를 해서 그런 큰 돈을 받았지만 이 돈을 지키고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오, 멋있어요.
네. 네. 야구 선수라는 게, 어, 수명이 짧고 나중에 노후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잘 쓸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네.
어,
성민이 형 하는 거 보면은 되게 야구를 즐기면서 하는 것 같아요. 재밌게.
항상 재밌게 야구를 어떻게 즐겁게 하는지 궁금해요.
그렇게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아, 니는 무슨 걱정하면서 니는 걱정도 없이 살지. 내 뭐 저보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제 아내는 항상 스트레스 그런 게 가득 있는 것 같아요.
오, 오, 아,
저한테 어, 너는 이 할 칠 푼, 칠, 팔 푼, 어, 홈런 스무 개, 타점 칠십 개, 팔십 개 이렇게 하면 저는 스트레스 안 받고 할 수 있어요. 그 정도 성적은 무조건 낼 수 있으니까.
음, 오,
근데 저는 삼 할 이상에 더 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남들보다 스트레스를 좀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은 박석민 선수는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풀어요?
먹는 걸로 푸는 것 같아요. 좀, 전 장어를 제일 좋아해요.
<laughs> 어떤 음식 좋아하시나요?
장어, 그다음 일식을 좀 좋아해요.
오, 맛있죠.
네.
어, 김태군 선수가 많이 먹나요? 박석민 선수가 많이 먹나요? 김태군 선수 어마어마하게 먹는 거 알죠?
쟤는 무식하게, 무식하게 생겼잖아요. 무식하게 보이잖아요. 많이 먹어요, 쟤는. 저는 또 좀 곱상하게 생겼잖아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박석민 선수 냉정하게 엔씨가 좋은지 삼성이 좋은지.
예민한 질문이네요.
어,
저도 궁금해요.
예전에는 삼성이 좋았고 지금은 엔씨가 좋습니다. 네. 우리 둘째는 항상 어디 가면 아빠 엔씨 다이노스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엔씨 박석민이라고 그런 것 말을 하더라고요.
아, 오.
박석민 선수 개인적인 목표는 역시 없어요?
없죠.
<laughs>
없어요. 일단 개인적인 목표는 없어요. 무조건 팀이에요. 팀 우승이에요. 네.
음.
마지막에 김경문 감독님 마지막 게임에 행갈에 그 생각밖에 없어요.
오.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전하는 인사를 끝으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씨 다이노스가 육십만 관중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어, 선수들은 어, 야구장에 꽉 차 있을 때 집중력이 배가 되기 때문에 어, 야구장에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가을에 꼭 좋은 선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아, 이제는 엔씨맨 박석민 선수를 만나보셨는데요. 어, 이렇게 보는 내내 이분이 조금 약간 뭐 떠나간 여자친구를 그리는 듯한 <laughs> 눈빛으로 지그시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더라고요.
네.
괜찮았죠?
어, 복잡하네요, 좀.
네.
아, 진짜로 좀 복잡해요. 제가 그, 아마 이승엽 선수를 제외하면 삼성에 있던 선수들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였거든요, 박석민 선수를.
네. 어. 아.
그러니까, 어, 뭐 실력도 좋았고, 그다음에 팀 내 분위기도 굉장히 잘 이끌었고, 그리고 또 간간히 터지는 그 개그짤들, 뭐 이런 것들이
음. 그쵸.
네.
굉장히 좋아서 상당히 좋아하는 선수였는데, 음, 복잡합니다. 복잡한데, 어쨌든 간에 뭐 팀을 옮겨갔으니까, 그리고 그 프로의 세계에서 팀을 이적하고 뭐 이런 거는 그런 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니까 엔씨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네. 아, 어떻게 해요?
네.
진짜 슬퍼 보여요.
어, 울지 마세요.
어떻게 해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진짜 우셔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네.
예.
네.
저 원래 눈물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
아, 그건
예.
진짜.
아는데. 예.
네, 눈물이
어.
네.
글썽거리시는 것 같은데 박석민 선수가 몸개그를 정말 많이 하잖아요.
아니에요. 예.
근데 한 번은 연습 때도 몸개그를 하길래 제가 직접 가서 아니, 왜 이렇게 웃겨요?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재밌어요? 물어보니까 아니, 나는 진지한데 사람들이 왜 웃는 건지 모르겠다고
네. 어.
음.
진지하게 대답을 하는데 그조차 웃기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런 박석민 선수가 한 달 동안 울었다는 게 저는 믿기지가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요.
제가 이번에 직접 만나고 오니까요. 박석민 선수는 진진함이 확실합니다.
네.
어, 원래 이렇게 개그적인 측면도 많이 부각이 되지만 이번에 인터뷰를 나눠보니까 굉장히 속이 깊고 정말 생각이 많은 선수더라고요.
음.
어, 네. 박석민 선수가 지난 이제 토요일 경기에서 넥센전에서도 스리런 홈런을 기록을 하면서 이번 캠프 성적이 대단히 좋습니다.
네.
네.
시범 경기에서 사 할 일 푼 홈런 세 개 십일 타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메이저리그 최고의 타선하면 토론토죠.
토론토.
네, 이백삼십이 개 홈런을 쳤는데 그 토론토에는 이제 중심 타선 삼 인방이 있죠. 이 도널슨, 바티스타, 엔카나시온이 무려 백이십 개 홈런을 합작을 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 박석민 선수, 테임즈, 나성범 선수를 지난해 홈런 수를 합쳐보면 백한 개가 나옵니다.
어.
올해는 적어도 한 백열 개, 백열 개 정도는 치지 않을까 싶고 여기에 또 엔씨에 이호준 선수가 있기
네.
아.
때문에 그야말로 한국판 토론토 타선, 예, 예전에 뭐 양, 그 양키스의 murderous로 살인 타선이 있었는데 그 살인 타선이 한국에서 탄생한 게 아닌가 싶고요.
어허.
올해 엔씨 타선 상대해야 되는 투수들은 정말 숨 막힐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엔씨 다이노스가요, 전력뿐만 아니라 이 팀 분위기도 박석민 선수로 인해서 굉장히 좋아졌다고 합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엔씨 다이노스의 가을 야구가 굉장히 기다려지는데요. 김경문 감독을 행가래 치는 모습 꼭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몸개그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게 뭐 쉽게 나오지는 않겠지만.
아니, 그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요. 나, 많이 나오겠죠, 당연히.
예, 예. 아, 그러니까 원래 본인이 진지하게 한다고 하는데 그냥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
네.
예.
<laughs> 슬퍼하지 마시고요.
네.
네.
아니, 슬프지 않습니다. 예.
네.
그런가 하면 또 올 시즌 시작하기도 전에 일 호 트레이드도 이루어졌는데 삼성의 채태인 선수와 넥센의 김대우 선수가 유니폼을 맞바꿔 입게 됐습니다. 이 트레이드는 또 어떤 계산에서 이루어진 건가요?
어, 네. 류중일 감독의 그 이, 이야기에 따르면 구자욱 선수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라고 밝혔는데요.
오.
실제로 지난해 구자욱 선수가 무려 다섯 개 포지션, 외야 세 개, 일 루수, 삼 루수도 다 이제 번갈아 가면서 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런 좀 그 어수선한 그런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은 어, 구자욱 선수를 확실히 일 루에 고정시키기 위해서 이번 채태인 선수의 트레이드를 한 것 같고, 또 하나는 아무래도 이 삼성에서 최근 불펜에서 좀 전력 손실이 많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불펜까지 보강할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것 같습니다.
네.
반면에 넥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이런 그 두 명의 어, 중요한 타자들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사실 넥센하고 이 삼성 같은 경우가 어, 스프링 캠프 때부터 이 트레이드 논의를 했었다고 그래요.
음.
그런데 그때는 이제 넥센이 급하지 않았거든요.
오.
근데 지금 시범 경기 팀 타율이 최하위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지난해 삼 할 사 푼 팔 리의 타율을 기록했던 채태인 선수가 좀 절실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음. 네. 아, 뭐 이렇게 트레이드를 하니까 사실 어, 몇 시간 전이었는데 엔씨와 넥센의 경기에서 이제 박석민 선수, 채태인 선수 유니폼을 바꿔 입고 만났는데 기분도 굉장히 좀 묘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시범 경기가 이제 끝나고 다음 주면 케이비오 리그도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어, 엠비씨에서 사월 이일 토요일에 고척돔에서 열린 넥센과 롯데의 경기를 중계할 예정이니까요. 꼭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민한 질문이네요.
어,
저도 궁금해요.
예전에는 삼성이 좋았고 지금은 엔씨가 좋습니다. 네. 우리 둘째는 항상 어디 가면 아빠 엔씨 다이노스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엔씨 박석민이라고 그런 것 말을 하더라고요.
어, 오. 박석민 선수 개인적인 목표는 역시 없어요?
없죠.
<laughs>
없어요. 일단 개인적인 목표는 없어요. 무조건 팀이에요.
음.
팀 우승이에요. 네.
음.
마지막에 김경문 감독님 마지막 게임에 행가래 그 생각밖에 없어요.
오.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전하는 인사를 끝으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씨 다이노스가 육십만 관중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어, 선수들은 어, 야구장에 꽉 차 있을 때 집중력이 배가 되기 때문에 어, 야구장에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가을에 꼭 좋은 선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아, 이제는 엔씨맨 박석민 선수를 만나보셨는데요. 어, 이렇게 보는 내내 이분이 조금 약간 뭐 떠나간 여자친구를 그리는 듯한 <laughs> 눈빛으로 지그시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괜찮았죠?
어, 복잡하네요, 좀.
네.
아, 진짜로 좀 복잡해요. 제가 그 아마 이승엽 선수를 제외하면 삼성에 있던 선수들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였거든요, 박석민 선수를.
네. 어. 아.
그러니까 어, 뭐 실력도 좋았고, 그다음에 팀 내 분위기도 굉장히 잘 이끌었고, 그리고 또 간간히 터지는 그 개그짤들, 뭐 이런 것들이
음. 그쵸.
네, 맞-
굉장히 좋아서 상당히 좋아하는 선수였는데, 음, 복잡합니다. 복잡한데, 어쨌든 간에 뭐 팀을 옮겨갔으니까, 그리고 그건 프로의 세계에서 팀을 이적하고 뭐 이런 거는 그런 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니까, 엔씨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네. 아, 어떻게 해요?
네.
진짜 슬퍼 보여요.
어, 울지 마세요.
어떻게 해요? <laughs>
그런 부분은 없지 않아 있죠. 어, 십이 년 동안 한 팀에서 하다가 어, 좀 어색한 면은 있는데, 음, 솔직히, 아, 여기서 좀 처음 말하는 것 같은데, 한 달 반 동안은 저 혼자 있으면 계속 눈물이 나더라고요.
네. 네. 어머.
그만큼 내가 그 전 팀에 애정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이제 일단 엔씨라는 팀에 와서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팀에 빨리 적응하는 게 사실 좀 많이 힘들었어요. 네.
걱정은 no no. 시범 경기에서 사 할 타율을 기록하며 그 가치를 제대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삼성을 상대로 시범 경기에서 홈런을 시원하게 날렸습니다.
네. 네. 제가 아마 불쌍해서 하나 맞, 맞췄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그런 거예요?
네, 네.
시범 경기에서의 이 성적은 만족을 하시나요?
네. 근데 시범 경기 뭐 잘 맞는다고 뭐 만족하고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시범 경기는 그냥 준비하는 과정일 뿐, 뭐 잘 쳤다고 기분 좋고 못 쳤다고 기분 안 좋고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일단 준비가 얼만큼 잘 되냐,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정규 시즌에도 지금처럼만 하면 전혀 문제 없겠네요. 그런데 엔씨에서는 진지남으로 불리고 싶다면서요?
요즘 좀 이미지를 바꾸려고 한다는 소문이 들리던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laughs> 어, 개그 같은 거는 하기 싫다, 이제.
네.
어, 나는 진지하고 싶다.
그거, 그거는 원래부터 하, 뭐 나는 그런 부분에서 좀 싫어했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박석민 선수 왜 그런 쪽으로 이렇게 좀 알고 있죠?
아마 그 선수들이 안 하는 걸 제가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아, 뭐 예를 들어 어떤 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타석에 도는 것도 다른 선수들은 안 하거든요. 근데 저는 하니까 그렇게 봐주시는 거 아닐까요?
어, 네. 이렇게 봐주니까 약간 좀 불편한가요?
일단 선수는 실력이 우선이 돼야 되니까 실력으로 좀 인정을
음. 아.
좀 받고 싶어요.
그리고 저희가 팬분들한테 질문을 좀 받아봤거든요.
팬들의 궁금증 지금 해결해 드릴게요.
이번 에프에이로 구십육억을 받았는데 그 돈을 어디에 썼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거는 <laughs> 저도 궁금해요.
네. 물론 제가 야구를 해서 그런 큰 돈을 받았지만 이 돈을 지키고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오, 멋있어요.
네. 네. 야구 선수라는 게 어, 수명이 짧고 나중에 노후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잘 쓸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어.
성민이 형 하는 거 보면은 되게 야구를 즐기면서 하는 것 같아요. 재밌게.
항상 재밌게 야구를 어떻게 즐겁게 하는지 궁금해요.
그렇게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아, 니는 무슨 걱정하면서 니는 걱정도 없이 살지. 내 뭐 저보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제 아내는 항상 스트레스 그런 게 가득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 어, 너는 이 할 칠 푼, 칠, 팔 푼, 어, 홈런 스무 개, 타점 칠십 개, 팔십 개 이렇게 하면 저는 스트레스 안 받고 할 수 있어요.
음.
그 정도 성적은 무조건 낼 수 있으니까.
오.
근데 저는 삼 할 이상에 더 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보다 스트레스를 좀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은 박석민 선수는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풀어요?
먹는 걸로 푸는 것 같아요.
<laughs> 어떤 음식 좋아하시나요?
저는 장어를 제일 좋아해요. 장어, 그다음 일식을 좀 좋아해요.
맛있죠. 어.
네.
김태군 선수가 많이 먹나요? 박석민 선수가 많이 먹나요? 김태군 선수 어마어마하게 먹는 거 알죠?
쟤는 무식하게, 무식하게 생겼잖아요. 무식하게 보이잖아요. 많이 먹어요, 쟤는. 저는 또 좀 곱상하게 생겼잖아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박석민 선수 냉정하게 엔씨가 좋은지 삼성이 좋은지.
않아요. 아, 그렇지 않아요. 예. 저 원래 눈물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 그건 아는데.
네, 눈물이 글썽거리시는 것 같은데 박석민 선수가 몸개그를 정말 많이 하잖아요.
네. 아니에요.
근데 한 번은 연습 때도 몸개그를 하길래 제가 직접 가서 아니 왜 이렇게 웃겨요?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재밌어요? 물어보니까 아니 나는 진지한데 사람들이 왜 웃는 건지 모르겠다고 진지하게 대답을 하는데 그조차 웃기더라고요.
네. 어.
<laughs> 근데 그런 박석민 선수가 한 달 동안 울었다는 게 저는 믿기지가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요.
제가 이번에 직접 만나고 오니까요.
네.
박석민 선수는 진진함이 확실합니다.
어.
어, 원래 이렇게 개그적인 측면도 많이 부각이 되지만 이번에 인터뷰를 나눠보니까 굉장히 속이 깊고 정말 생각이 많은 선수더라고요.
음.
어, 네. 박석민 선수가 지난 이제 토요일 경기에서 넥센전에서도 스리런 홈런을 기록을 하면서 이번 캠프 성적이 대단히 좋습니다.
네.
네.
시범 경기에서 사 할 일 푼 홈런 세 개 십일 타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메이저리그 최고의 타선하면 토론토죠.
토론토.
예, 이백삼십이 개 홈런을 쳤는데 그 토론토에는 이제 중심 타선 삼 인방이 있죠. 이 도널슨, 바티스타, 엔카나시온이 무려 백이십 개 홈런을 합작을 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 박석민 선수, 테임즈, 나성범 선수를 지난해 홈런 수를 합쳐보면 백일 개가 나옵니다.
어.
올해는 적어도 한 백십 개, 백십 개 정도는 치지 않을까 싶고 여기에 또 엔씨에 이호준 선수가 있기
네.
아.
때문에 그야말로 한국판 토론토 타선. 예, 예전에 뭐 양, 그 양키스의 머더러스로 살인 타선이 있었는데 그 살인 타선이 한국에서 탄생한 게 아닌가 싶고요.
어허.
올해 엔씨 타선 상대해야 되는 투수들은 정말 숨 막힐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엔씨 다이노스가요, 전력뿐만 아니라 이 팀 분위기도 박석민 선수로 인해서 굉장히 좋아졌다고 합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엔씨 다이노스의 가을 야구가 굉장히 기다려지는데요. 김경문 감독을 행가르치는 모습 꼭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몸개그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게 뭐 쉽게 나오지는 않겠지만.
아니, 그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요. 나, 많이 나오겠죠, 당연히.
예, 예. 아, 그러니까 원래 본인이 진지하게 한다고 하는데 그냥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
네.
예.
<laughs> 슬퍼하지 마시고요.
네.
네.
아니, 슬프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구세범 아나운서가 준비한 소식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몸개그의 달인, 그리고 구십육억 원의 사나이 박석민 선수를 제가 만나고 왔습니다. 매거진 톡에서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프로 데뷔 십이 년 만에 새 유니폼 갈아입은 구십육억 대박의 사나이 박석민 선수. 엔씨의 새 해결사로 떠오르며 두 번째 꿈을 향한 힘찬 시작을 알려왔습니다.
엔씨 다이노스로 새롭게 출발한 천재 타자 박석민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와, 너무 잘 지내신 거 아니에요?
너무, 어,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살이 찌네요.
<laughs> 사실 솔직히 좀 걱정했거든요.
네, 네.
이 유니폼이 안 어울릴까 봐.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세요.
전 뭘 입어도 잘 어울려요.
<laughs> 후배 선수들이 박석민 선수 칭찬을 너무 많이 해요. 석민이 형 때문에 팀 분위기가 너무 좋다고.
아, 그렇습니까?
네.
석민이 형이 너무 이 개그맨의 피가 흘려가지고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러다 보니까 팀 분위기도 더 올라오는 것 같고.
어딜 가든 이렇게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할 수 있는 비결이 뭔가요?
모르겠어요. 그냥 그렇게 봐서 좀 좋은데, 그냥 항상 야구장에 나오면 웃으려고 하고, 어, 어차피,
뭐 좀 많이 사주시나요? 선수들한테?
네, 저는, 저는 후배들한테 좀 많이 사는 편입니다.
<laughs> 어, 진짜요? 어떤 거, 어떤 거 좀 사주세요?
뭐 먹고 싶은 건 다 사주죠.
오!
저는 뭐 먹는 거에는 돈을 아끼지 말자.
저는요? <laughs>
언제든지, 언제든지요. 네.
박석민 선수의 인기 비결은 밥.
네.
후배들에게 밥을 많이 사준다.
그렇죠. 네.
어.
아, 근데 엔씨 후배들은 아직 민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아. 아, 어쩐지 박민우 선수가 그렇게 <laughs> 좋아하더라고.
아니.
그 후배가 박민우 선수였습니다.
아, 그래요? 어.
확실히 지금 한 곳에서만 오래 계시다가 지금 처음으로 이적을 하셨잖아요.
네. 네.
느낌이 조금 이상할 것 같거든요.
그런.